야, 근데 이거 내 생각에 이거 추업 있잖아. 추가 옵션 1추 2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우리끼리 이게 합의가 된 그거잖아. 이거 7단계 6단계 5단계 버리고 뭐 1tier 2tier 3tier로 바꿔야 돼. 그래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어느 정도 우리한테 맞춰줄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? 1추라고 부르기 좀 그러면은 1tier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. 아니 봐봐요. 우리끼리 아샷추 아샷추 했는 아샷추 이렇게 부르다가 저기 어디 무슨 커피숍에서 갑자기 아메스티 이지랄로 내면은 우리가 납득하겠냐고. 근데 아메스티 좀 깐지난다고? 아 그래? 오늘부터 아메스티 주세요로 간다. 아 진짜 개같다 진짜. 진짜 알바하고 있는데 어떤 메이플하는 놈이 와가지고 저기요 저 아메스티 하나 주십시오. 네? 아메스티요 아메스티! 아메스티 줘요 빨리. 저 빨리 가서 계획해야 된단 말이에요. 아메스티 아메스티! 와 진짜 바로 그냥 씨, 거기다 침 뱉는다 내가 씨. <laughs> 매평. <laughs> 어? 보상 떴다고? 일부 월드 장애 사과 보상 스카니아 크로아 엘리시움 월드만. 진짜예요? 운영자. 어? 일부 월드 장애 사과 보상. 어? 에? 스게! <laughs> 화가 좀 풀렸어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나 원래 화 잘 안 푸는 사람인데 오늘 뭐 내가 기분이 뭐 좋아가지고 내가 오늘만 화 푼다. <laughs> 아니 사람들 존나 웃겨.
자, 우리 용역분들 퇴근해 주시면 됩니다.
아니 여기 보세요.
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
바뀐 UI 멋있으면 개추. <laughs> I love 김창성. <laughs> 사랑해요 김창성. <laughs> 아 존나 웃겨. 아 근데 님들 진짜 스크엘 말고는 다 됐어요 게임이? 아니 보상을 왜 차별하냐. 그러니까 내가 방금 물어본 이유가 문제 없었다는 거 아니야? 스크엘 말고는 게임 접속이 다 됐다라는 거 아니에요? 롤백 그런 것도 없고? 아니 백서를 왜 차별하냐고? 아 <laughs> 아 그니까 <laughs> 어쨌든 이걸 못 받으니까 공감했잖아. <laughs> 아니요 저기요, 님들 집에 홍수가 안 나는데 왜 홍수 피해 지원금을 왜 받으시려는 건데요? 아, 니들 집 멀쩡하잖아. 마음은 같이 아팠습니다.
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딴 서버 줘도 되는데 굳이 이걸 나눌 필요가 있었나? 왜냐면은 우리 전에도 그 하이퍼버닝 그 부스터였나? 그것 때문에 오류 막 있고 막 튕겼잖아요. 그때 막 솔직히 나는 솔직히 피해본 사람도 아닌데 다 줬거든요? 왜 이럴 때만 이렇게 했을까? 이거 나 알았다. 하도 유아해갖고 뭐라고 하니까 이거 서버끼리 싸움 붙여가지고 이거를 <laughs> 타개하려고, 어? 우리끼리 이거 혼돈을 야기시키려고. 여러분들 진정하십시오. 우리 이럴 때일수록 우리끼리 뭉쳐야 됩니다. 저 악당들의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. 아, 이거 나 누구에다 쓰지? 하이퍼버닝 캐릭터한테 쓸까?
그치만 보상은 저희만 받겠습니다.
맛있겠다. 야무지게! 야무지게 뭐야? 아! <laughs> 아, 약간 그거 생각나네. 택시기사가 <laughs> 술 취한 손님들한테 토했다고 뒷자리 토한 거 그거 돈 내놓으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택시기사 아저씨 자작극이었잖아. 택시기사 토사물 차에서 토했다고 1.5억 원을 뜯었대요. 아, 한 100만원씩 뜯었나 보다. 160명이면은. 피의자가 마트에서 쇠고기죽과 커피를 구입, 토사물로 만들기 위해 제조하는 모습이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정성이다, 정성. 만취한 승객을 골라 택시에 태운 뒤 한적한 곳에 정차해 가짜 토사물을 본인의 얼굴과 택시에 뿌리고 폭행당. 와, 진짜예요? 경찰은 운전자 폭행사건 조사하던 중 만취해도 절대 토하지 않는다는 승객의 진술을 확보하고 수사를 확대했다. <laughs> 아니, 무슨 예능 프로그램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무조건 뚫는 창 vs 절대 뚫리지 않는 방패. 야, 근데 뒷자리 이렇게 여러분 내가 차가 없어서 잘 모르는데 뒷자리 막 가죽이랑 막 그렇게 해놓으면 염병 떨어버리면은 문제 안 되나요? 실내 세차 해봐야 10만원이다. 해도 남는 장사라고? 아니 그래도 실제 토사물이 아니어도 여러분들 차에다가 쇠고기 좀 뿌릴 수 있어요? 100만원이잖아? <laughs> 야, 니들 방송 켜. 너네들 집에서 쇠고기죽 얼마나 잘 뿌리나 보자 한번. 아니 진짜 말이 쉽지. 너 100만원 돈에 안 뿌릴 거냐고? 100만원 하루에 100만원 쇠고기죽. <laughs> 그래서 누가 쏠 건데? <laughs> <laughs> 아무튼 저런 거 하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어? 야, 이거 님들 나 한 달 동안 렙업 할 수 있을까? 그러니까 293 찍을 수 있을까요? 그건 좀 에바겠지? 아무리 열심히 해도? 어? 맞자, 나 VIP 사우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청묘2요? 청묘1, 청묘2? 안 돼요. 니들 뭘 믿고 내가 이씨. VIP. 이것만 해도 경험치 꽤 될걸? <laughs> 레나 누나. <laughs> 오, 야, 여기 사람 꽤 좀 있네. 여기 언제부터 이용할 수 있어? 레드가 48, 골드 12시간. 아, 브론즈도 되네? 아, 그렇구나. 브론즈도 되는 거구나. 다 주는 거네, 이거. 브론즈는 1층만 써야 되는 거 아니냐고? 아니, 실제로 공항에서도 라운지 <laughs> 이용이 다르긴 하거든요. 설국열차냐고? 아니, 브론즈들은 꼬리칸 타야 되는 거. 아니, 어? 여기 지금 브론즈들 3층 와도 돼? 야, 너는 브론즈 실버들은 여기 수족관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오케이. 아니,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어떤 분이 무언가 광고를 하더라고요. 아, 이런 거 잘 안 사거든요? 광고 하는데 뭔가 사고 싶은 거야. 뭔지 맞춰볼래요? 먹는 거야, 먹는 거. 한 2024년도에 유행하던 거야. 지금 정답이 나왔어요. 두바이 초콜릿! 두바이 초콜릿! 두바이 초콜릿 맛 프로틴. <laughs> 아니, 내가 이걸 왜 샀는지 나도 모르겠어.
설마
아니, 새벽에 그 유튜브를 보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. 궁금한 거야. 내가 두바이 초콜릿을 안 먹어봤잖아. 근데 내가 요새 헬스 다니니까 먹어봐도 되지 않을까 해서 샀는데 사고 나 존나 지금 후회하고 있어요. 내가 왜 샀지 이거를? <laughs> 그럼 잠깐만, 물을 어느 정도 넣어야 되지? 아니, 여기 왜 영어로 돼 해외 직구긴 하더라 이거. 아니, 이거 좀 친절하게 좀 알려주지. 아씨, 어떻게 처먹는 거야 이거. 아, 근데 확실히 두바이 초콜릿이라 그런가 안에 뭐 이상한 게 많네요. 나 처음에 뭐 쓰레기 들어간 줄 알았다. 두바이 초콜릿맛 프로틴 왜 샀냐고? 두바이 초콜릿을 안 먹어봐서 사봤는데요? 두바이 초콜릿 먹어보고 싶어서요.
아니, 두바이 초콜릿을 파는 데가 본 적이 없어요.
보통 두바이 초콜릿을 먹으려는 사람은 두바이 초콜릿을 시키지 초콜릿 프로틴을 시키진 않아요.
아니, 근데 새벽에 갑자기 유튜브에 뜨길래 궁금해서 사봤어요. 같은 맛인지 안 먹어봤으면 모르잖아. 아니, 이걸 먹으면 두바이 초콜릿이라니까요? 바본가? 오, 오, 쉣! 비주얼 왜 이래? 아, 님들아, 비주얼이. <laughs> 아니, 무슨 건더기가 있었는데. <laughs> 택시 기사가 이걸 샀으면. 이거 두바이 초콜릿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냄새는 그냥 초콜릿맛 프로틴에다가 그 견과류 냄새 좀 나네? 응? 물을 너무 많이 탔다. 아, 거의 뭐 물맛 난다. 한 스쿱 더 넣어볼까? 왜 이렇게 싱겁냐? 250에 4스쿱 넣어야 된다고? 아, 근데 오늘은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저도 유행에 한번 탑승해봤네요. 근데 두바이 초콜릿 생각보다 별론데? 두바이 초콜릿 맛없다. 노맛! 니네 두바이 초콜릿 먹지 마셈. 두바이 초콜릿 왜 먹냐 이거. 지금 엽떡 먹고 싶다고 떡볶이맛 통닭 가슴살 <laughs> 먹고 엽떡 별로네 하는 거랑 비슷한 거야. <laughs> 떡볶이맛 가슴살. 야, 이거 심지어 있어요 그런 거. 이거 요새 가슴살 맛대로 많아가지고 이거 먹고 나서 아, 엽떡 개맛없네. <laughs> 아, 엽떡 개노맛. 왜 먹음?